제가 청인을 체험하면서 뭘 느꼈냐면 우리 가족이 고지혈증 아주 심한 이제 그런 가족인데 지금 병원에를 거의 안 다녀요. 가족은 세 식구지만 병원에 안 다니고 그냥 식품으로 이제 관리를 하고 있었고 식품을 먹으면서도 많이 좋아졌고 지금은 완벽하게 저희 아이 같은 경우도 심장 시술을 했는데 병원에 시술할 때만 가고 한 번도 안 가고 병원에서도 지금 그 정도 하면 운동도 하면 안 된다, 뭐 고기 같은 거 먹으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청인만 먹고 다른 건 안 먹고 있어요. 계속 그래도 생활하는 데는 괜찮고 단지 이제 운동만큼은 본인이 철저하게 하고 있어요. 청인 같은 경우는 먹었다 하면 바로 입에서부터 느끼시잖아요. 내가 씹어서 무좀이 심할 때 발라보면 금방 좋아지고요. 또 주변에서 드신 분들도 그분 같은 경우는 여기 그 혈관이 자꾸자꾸 이렇게 부풀어 커지는 거라고 그랬어요. 근데 이거를 먹고 3개월 만에 갔더니 그대로 더 늘지도 줄지도 않고 그대로 있더라 말씀을 하셨어요. 그걸 보면서 그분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거는 내가 정말 저한테 얘기를 한 게 실험 대상자다. 왜 그러냐면 병원에서는 이게 많이 늘을 거라고 했는데 절대 늘지도 않고 그대로 있으니까 이렇게 좋아지고 있다. 그러면서 청인이 당신도 병원의 약을 하나도 안 먹고 지금은 싹 끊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저희 어머니도 지금 연세가 85세셔요. 근데 한 4, 5년 전에 길리안바레라는 희귀병에 걸리셨어요. 그래서 그거를 정말 병원에서 나와가지고는 계속 여러 가지 이것저것 식품을 드시고 병원에 한 번도 안 갔는데 그거는 뭐냐면 면역이 순간에 떨어지는 거예요. 지금 이 메르스도 외국에서 들어온 병이지만 길리안바레도 사실은 우리나라에는 없는 거래요. 외국에 있는 병인데 우리나라에 그때 아주대 병원에 입원하셨는데 그때 당시에 4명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4명이 있는데 그거는 면역이 순간에 떨어지면서 사람이 팔다리가 다 힘이 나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목만 움직이고 아무것도 못해요. 문어처럼 가만히 그냥 놔두면 그대로 있는 건데 그런 병에 걸려서 허리도 못 펴고 손발도 막 이렇게 이상하게 막 뒤틀리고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뭐를 했냐, 식품을 꾸준히 잡수시고 많이 좋아지고 청인을 만난 이후에는 지금 청인을 잡수시는데 하루에는 10개, 12개, 13개 이렇게 잡수셨어요. 꾸준하게 잡수시고 나서 지금은 이제 많이 좋아지셨는데 85세가 되셨는데도 불구하고 병원에는 뭐 가시는 일이 없고 혈압도 있어서 혈압약을 조금씩 이렇게 드셨는데 그것도 안 드셔도 될 정도가 됐는데 지금도 마늘즙이랑 유산균이랑을 안 잡수시면 안 되는 것처럼 떨어지면 큰일 나는 것처럼 아침 저녁으로 마늘즙을 2개 잡수시고 또 유산균은 처음에는 제가 이렇게 드세요 하면 그대로 드셨는데 지금은 이제 당신이 이제 알아서 하세요. 하루에 많이 교회 갔다 와서 피곤하다, 어디 갔다 와서 피곤하다 그러면 3개, 4개 드시고 그렇지 않으면 하나, 2개 드시고. 그래서 뭐라고 전화를 하셔가지고 그랬냐면 네가 나를 살렸다, 이런 거 좋은 걸 갖다 줬기 때문에, 알려줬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 거는 정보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좋은 정보를 가졌을 때만이 살 수 있는 길이 생긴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거고.